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여행을 즐기시나요? 크루즈야는 여러분이 꿈꾸는 여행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크루즈 여행을 더욱 저렴하고 즐거운 경험으로 만들기 위해 전 세계의 선사들과 직접 계약을 맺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크루즈야는 단순히 여행이 아니라 여행하는 동안 함께하는 인솔자와의 소통과 배려가 돋보이는 특별한 여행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에는 16명의 2명씩 동행하여 더욱 세심한 관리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행 중에 마주치는 다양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크루즈야는 나이나 언어 능력에 상관없이 모두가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나이 많은 분들이나 건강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인솔자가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리며 언어 소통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정성스럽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크루즈선에서의 생활에 대한 불편함도 최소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방을 잊어버리는 일이나 언어 소통의 어려움으로 인한 곤경에 빠지지 않도록 선상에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에 대해 신속하고 전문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크루즈야에서는 여행지의 매력을 최대한으로 즐기실 수 있도록 기항지에서의 여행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항지에서 함께 여행하고 싶은 분들은 인솔자와 함께 특별한 경험을 즐길 수 있고 자유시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는 크루즈선 내에서도 풍부한 즐길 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루즈야는 가격 대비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여행이 명품으로 기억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감동을 심어주는 특별한 순간들이 크루즈야와 함께한다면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월드 크루즈야와 함께하는 여행은 오직 당신을 위한 특별한 여정입니다. 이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함께 여행하는 동안 우리는 모두가 특별한 존재임을 기억하며 행복한 여행을 만끽해보세요.